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민주당과 문재인을 박살을 낸 명연설이 있죠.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후보는 더불어민주당은 삼팔육, 오팔육 주사파 운동권 무리들의 거대한 이권 카르텔의 집합소가 민주당이며, 그런 주사파 운동권 세력들이 문재인 정부 곳곳에 가 있는, 한마디로 문재인 주사파 정권과 또 민주당 운동권 주사파 세력들을 들여밟지 않았습니까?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차관들을 임명을 하면서 이권 카르텔을 뿌리채 드러내라 라고 했지요. 윤 대통령의 이런 작심 발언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성원과 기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성원과 기도를 왜 해야 하는지 이번 소식에도 소상하게 드러난다 하겠습니다. 대통령실이 작심을 하고 문재인 전 정권의 통계 조작 엄중히 다스려야 한다라는 폭탄 발언을 쏟아냈으며, 또한 대통령실이 이재명, 전과 사범 이재명의 단식을 박살냈습니다. 거침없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 의지가 무엇이겠습니까? 대통령실, 문재인 정부의 주식회사 대한민국 회계 조작 엄정히 다스려야. 한국 주주인 국민은 물론 해외 투자자 기망한 것, 책임 안 물으면 우리도 공범 반드시 바로잡아야. 윤석열 대통령 지난달에는 문재인 정부 겨냥해 회계가 전부 분식, 나라가 거덜나기 직전. 문재인 정부가 정책 실패를 감추려 부동산 가격, 소득 분배 고용에 관한 정부 통계를 광범위하게 조작해온 사실이 감사원 감사에서 드러난 것과 관련해 대통령실은 십칠 일 주식회사 대한민국 회계 조작이라고 부르며 국가 장래 위에 엄정하게 다스리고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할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아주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대통령실이 했죠. 대-, 주식회사 대한민국 회계 조작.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문재인 정부의 경제 통계 조작 의혹과 관련해 국가의 기본 정책 통계마저 조작해 국민을 기망한 문재인 정부는 기업으로 치자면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주주인 국민은 말할 것도 없고 거래 상대방인 해외 투자자와 해외 시장을 기망한 것인데, 이들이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겠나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책임을 묻고 바로 잡지 않으면 우리도 회계 조작의 공범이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며 주식회사 대한민국 회계 조작 사건을 엄정하게 다스리고 바로 잡아야 한다라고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대통령실의 이런 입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인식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달 국민의힘 연찬회 연설에서 전임 문재인 정권을 기업에 비유하며 기업도 망하기 전에 보면 껍데기는 화려한데 안은 아주 형편없다. 하나하나 뜯어보면 전부 회계가 분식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윤석열 대통령은 표를 얻기 위해 막 버려놓은 것인지 그야말로 나라가 거덜이 나기 일보 직전이라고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그러면서 지난 대선 때 힘을 합쳐서 국정 운영권을 가져오지 않았더라면 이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됐겠나 하는 정말 아찔한 생각이 많이 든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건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형사법 전문가이며 나아가서는 이 법치주의, 헌법, 그러니까 검찰총장 출신답게 일목요연하게 법대로, 법의 잣대로 주식회사 대한민국 회계조작, 너희는 이제 끝난 거나 다름이 없어, 뭐 그런 명료함으로 그냥 뒤집어 엎었죠. 자, 대통령실 이재명 누가 단식하라고 했나? 총리 해임 건의엔 막장 정치투쟁. 대통령실이 십칠 일 더불어민주당이 전날 위원총회에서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해임 건의를 결의하고 내각 총사퇴를 거론한 데 대해 막장 투쟁에 국민만 손해를 본다라며 특별히 언급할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강하게 쏘아 붙였습니다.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실이 이재명 당대표의 단식에 대한 부정적 의견을 강하게 질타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는 야당의 요구에 대해 국민들이 납득하겠느냐라며 대통령이 경제, 외교를 위한 순방을 앞둔 마당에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막장 투쟁만 이어가고 있다라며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단식에 대해서도 누가 단식 중단을 하지 못하게 막았느냐, 아니면 누가 단식을 하라고 했느냐라며 이미 여당 대표가 최소한의 예의를 갖춰 입장을 낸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는 이런 막장 투쟁의 피해자는 결국 국민이 될 것이다라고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을 향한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꽉 막힌 정국을 타개하기 위한 물밑 교섭도, 물밑 논의도 교착 상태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정무 라인의 한 관계자는 기본적으로 이런 문제는 일차적으로는 당에서 풀어가야 할 문제라며 거리를 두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오부 요인 만찬을 계기로 소통의 물꼬를 트려고, 트려던 계획도 일단 무산됐습니다. 잘 된 거죠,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은 십오일 김명수 대법원장 퇴임을 계기로 김진표 국회의장, 유남석 헌법재판장, 한덕수 총리 등 오부 요인 만찬을 계획했지만 김명수 대법원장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으로 무산됐습니다. 일각에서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만찬 취소로 여권을 향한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라는 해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십오일 만찬에 퇴임했거나 퇴임을 앞둔 윤석열 정부 장관급 인사들을 불러 만찬을 함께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들을 윤석열 정부와 끝까지 함께 갈 분이라고 격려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김명수 대법원장, 윤석열 대통령 끝까지 그냥 빚엿을 날린 거죠. 어떻게 보면 김명수가 코로나 걸린 거에, 걸린 게 신의 한 수 아니겠습니까? 자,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얼마나 저 더불어공산당, 민주당을 얼마나 매일매일 들여밟습니까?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내년 총선 선두에서 칼을 빼들고 나를 따르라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강하게 이 드라이브를 이미 걸었죠. 그러니 우리는 뭐, 뭐 해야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성원과 기도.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